육십만 원이 뭐 하루 일당밖에 안 되는데 뭐. <laughs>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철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또 아주 특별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렇죠.
뭐가 특별하죠 여기?
공장 이제 수용가인데 이제 오래된 수용가가 되다 보니까 변압기가 단상 변압기 세 대를 쓰고 있었는데 한 대가 고장이 나서 두 대를 가지고 브이결선을 해서 쓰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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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이결선. 그 책에서만 보던 그 브이결선 말씀이신가요?
그, 그렇죠.
그게 이 현장에서 사실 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요즘에는 삼상 변압기를 거진 대부분 다 쓰기 때문에 단상 변압기를 쓰는 곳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단상 변압기 쓰고 있는 곳 중에서도 한 대가 고장이 나서 쓴다 이런 곳은 더 없다.
아, 그렇죠.
단상 변압기도 없는데 한 대가 고장나서 브이결선한 곳은 더 없다라고 봐야 맞죠. 용량이 작게 쓰고 있으니까 가능한 업장이다.
예? 아, 더군다나 여기는 또 옥외에 있잖아요.
그렇죠.
보통 그 큐비클 안에 있으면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가 없어. 근데 여기 지금 옥상이거든요. 보기 쉽지 않은 현장입니다. 그리고 또 최고의 전문가 한분 모셨으니까 이 전주로부터 어떻게 해서 이제 전기가 들어와 가지고 이 간이 수변전 설비로 전환되는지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 앞에 멀리 보이는 저기 전봇대에서 이제 전주에서 이제 한전에서 받은 이제 전기를 이제 씨오에스가 달려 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씨오에스 삼상이 달려 있어서 씨오에스에서 받아서 이제 수용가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주에서. 예. 아, 그렇죠. 음, 예.
애자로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쭉 고정이 돼서 들어와서 처음에 이제 에이에스에스에서 이제 전기를 이제 받았어요.
음, 예?
이게 옥외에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는 용량이 적든 많든 에이에스에스를 쓰는 이유가 있는데, 외부에 이제 설치를 해도 무방한 개폐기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에이에스에스에서 이제 받아서 파워 퓨즈를 거쳐서 뒤쪽에 피레기를 주고 엠오에프가 또 연결이 되어 있더라.
아, 네. 네.
간이 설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씨티나 브이티는 따로 설치가, 브이씨비 같은 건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바로 그냥 변압기 쪽으로 가다 보니까 세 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세 대가 설치가 되어 있지만 요 한 대는 고장이 났고 씨오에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두 대에다가 연결을 요런 식으로 연결을 해두었더라, 이렇게 보면 되고, 좌측으로 이제 넘어가 보면은 결선 자체가 여기서 한 상이 나오고, 이 한 상이 연결되어 있는 게 또 한 상은 요 변압기에서 이제 한 상이 나오고, 요 상 같은 경우에는 요 변압기가 결선이 요렇게 연결이 되도록 결선이 돼 있어서 이렇게 한 상이 이렇게 지금 빠져나가고, 도와
음, 예. 이게 이제 기존의 구성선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처음에 이게 고장이 안 났을 때.
델타 결선이다 보니까 따로 한 상씩 한 상씩 한 상씩 나갔다. 얘가 이 차 측인 거죠.
이 차 측이고.
기존에는 여기서 한 상, 여기서 한 상, 여기서 한 상 이렇게 빠져나와서 중성선은 따로 없고 접지만 한 상에 물려서 접지만 되어 있고, 이백이십이면 이백이십, 삼백팔십이면 삼백팔십만 쓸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아,
전압 자체가 저압이라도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삼백팔십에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이백이십 볼트든 삼백팔십 볼트든 사백사십 볼트든 전압 한 종류만 쓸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여기서 한 상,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상, 그 다음에 이쪽에서 한 상, 그렇게 빠져서 배전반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여기는 지금 이백이십 몇 볼트를 쓰고 있는 건가요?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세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 두 대밖에 사용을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오백 킬로미터인데 이용률이 팔십육 점 육 퍼센트다.
네. 아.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사백삼십 킬로미터 사용할 수 있는 게 사백삼십 킬로미터라고 보면 되고, 출력은 세대를 비교했을 때 칠백오십 킬로미터인데 사백삼십 킬로미터를 쓸 수가 있다 보니까 뭐 계산해 보시면 대략적으로 오십칠 점 칠 퍼센트가 나온다.
음. 음.
이게 이제 이론적으로 공부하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거를 지금 임시로 이렇게 쓰고 있는 거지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금 사용해도 괜찮은 건가요? 아니면은 변압기를 바꿔야 되나요?
교체를 해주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용량이 이제 쓰는 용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음.
그러면 그대로 사용을 해도 무방은 한데, 변압기 상태를 보시면 오래 됐거든요. 언제 문제가 발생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교체를 해주는 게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요 옆에 있는 동그란 거 이거는 뭐죠?
단상 백 킬로미터 변압기인데 옛날 공장이다 보니 백십을 아마 쓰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아, 조선시대 때.
얘랑 얘랑 쓰게 되면 백십, 얘랑 얘랑 써도 백십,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쓰면 이백이십 볼트가 나온다.
아. 그렇죠. 과거에 이제 대한민국이 백십 볼트를 썼었어요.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그죠?
어?
근데 이제 승합을 하면서 이백이십 볼트로 바꾸면서 한전에서 전부 다 집마다 도란스를 이제 제공을 했죠. 그죠?
네, 맞습니다.
음.
지금은 이제 백십 볼트가 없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요거를 철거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브이결선 되어 있는 현장을 보기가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옥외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간이 수전 설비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를 내가 시마스. 이건 지금 휴대폰으로 연결해가지고 열화상도 찍을 수 있는, 이건 금액 얼마짜리입니까?
아, 요건 한 요렇게 생겼는데 플리어 건데, 이제 요거는 이제 열화상 카메라가 고가의 장비라고 보셔야 되다 보니까 요거는 한 육십만원 정도 내외로 열화상 찍어서 요것도 이제 보고서가 가능하거든요.
클리어네요. 어. 네. 그렇죠. 음. 와, 육십만 원. 아, 육십만 원이 뭐 하루 일당밖에 안 되는데 뭐.
그래서
<laughs>
<laughs> 얼마나 비싼 곳에서 일을 하시는.
아, 근데 여기 이제 간편하고 좋다, 그죠?
열화상은 어차피 찍는 거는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아, 아, 이 더운데 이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다양한 방면에서 확인을 가능하니까.
아, 또 한성전기소방에서 또 빅데이터를 또 이렇게 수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데이터 정확도는 아무래도 양이 많은 걸 검증할 때가 제일 신뢰도가 올라가니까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에이에스에스 제어함이 있네요.
아, 이렇게 이제 디지털로 고장 구간 자동 개폐기를 이렇게 이제 상전류, 제약전류 볼 수 있는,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조립 전류 억제 시간 이런 것도 세팅할 수 있는, 여기 나름대로 잘 돼 있네요. 아주 오래돼가지고 이제 개판일 줄 알았는데 잘 돼 있다.
전원 품질 분석은 전기에너지가 얼마나 안정적이고 깨끗하게 공급되는지를 평가하는 작업입니다. 즉 전압 전류의 왜곡, 변동, 불평형, 고조파, 블립과 같은 이상현상을 측정하고 분석해서 설비 오작동이나 손상 원인을 찾아내고 대책을 세우는 과정이죠. 간단히 말해서 공급받는 전기가 좋은 전기인지 나쁜 전기인지 확인하는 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조파가 얼만큼 이 현장에서 나오는지 확인을 하기 위한 거에서 U라고 되어 있는 곳은 전압 쪽 고조파라고 보면 되고, 아이 일이삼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서는 전류 고조파라고 확인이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거에 대한 고조파가 한 요 정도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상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도가 차이가 나는지 확인을 해보면 거진 대부분 다 이제 백이십 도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얼만큼 쓰고 있는지, 무효 전력은 어떻게 되는지, 유효 전력이 얼만큼 쓰고 있는지, 역률이 얼만큼 나오는지 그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삼상 삼선식 같은 경우에 삼십 퍼센트 이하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십이 퍼센트니까 안정적으로 쓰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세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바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길면 길수록 이제 신뢰도는 높아지는 거죠, 그죠?
그렇죠.
여러분, V결선 오늘 잘 보셨죠? 쉽게 볼 수 없는 장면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